봄이 운세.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합주 가기 전에 도자기 키링을 만들려고 합주 한 세 시간 전인데 벌써 이수에 왔어요. 지금 햇살이 너무 눈부셔서 눈을, <laughs> 눈을 잘 못 뜨겠거든요. 어우, 약간 워터쇼. 잠깐만, 눈물이 날까요, 오늘. 그리고 저 앞머리 잘랐어요. 어때요?
화요일로 아예 내가 아예 그냥 그
앞머리를 잘라봤어요. <laughs> 제 옆에는 또 다른 유튜버 선생님이 계세요. 활동 중, 그니까 대박 많죠.
백십이 명이요.
활동 중단하신 지 한 삼 년 되셨는데 제가 다시 하라고 말을 하는데 힘들대요. 거의 다 왔고요. 도자기 키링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원래 이렇게 뭔가 사부작 사부작 만드는 걸 좋아해서 미싱도 배웠었어요. 근데 바빠가지고 주, 어, 주비드라는 가게요. 주. 카페에 도착했어요. 아, <laughs> 저기 명현이가 보이네요. 자, 안에 들어왔고요. 아니, 있어. 여긴 것 같아요. 다 왔어요. 열어볼게요.
만 미리 시켜놨었거든요. 가지고 마시고 싶은 거 카운터에서 시키면 됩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물감은 좀 이따 드릴게요.
이걸로 찍으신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이거 찍어서 야구 유니폼 만드신 분들
음,
키링을 만들러 왔어요.
그래서 완전 그냥 맘대로 만드시면 돼요.
어,
아, 그거를 예측해서 해야 돼요. 이거 그게 있거든요.
저기 앞에 예시가 있어요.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음, 아,
이렇게 반질반질하게.
우와, 우와, 완전.
이게 외, 모각에 가면, 외곽에 가면 얼굴이 늘어나는데 대신에 가운데 있으면 얼굴 예쁘게 나오거든.
우와.
오목해져서.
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화질이 구려서 확대를 했더니 이따구로 나오네. 난 안 되겠다.
응. 언니, 이렇게 보여줘봐. 세빈 언니 여기 손 인사해줘. 세빈 언니예요. 여기는 수인 언니예요.
이거, 이거 있, 아, 있구나. 얘는 혜준이에요.
혜준이에요.
내 위에는 어, 그런 게 안 써 있는 거야.
이게 흑덩이거든요. 얘를 한번 지금부터 벗겨볼게요.
그러면은 키링 고리를 하나 더 추가하면은 이천 원 추가하면 고리를 하나 더 주세요. 그럼 키링은 두 개만.
저는 토끼를 만들 거예요.
세빈 언니가 앞에서 웃고 있어요. 소질이 없는데 미감을 한번 살려볼게요.
페이지만 탁 하면서.
이거는 망고 쉐이크예요. 맛있겠죠?
음, 이런 게 있구나.
제가 만든 토끼예요. 옆에는 벚꽃이고요. 여기는 운하기가 있어요.
운하기? 아, 운하기?
운아기가 운하기의 그 캐릭터 이름이에요. 명재현은 명명이고요.
운하기 그거잖아.
근데 워낙에 저 장어네. 장어, 장어덮밥.
어, 맞아, 맞아.
응, 장어. 나 그래서 아까 그냥 장어?
아니에요. This is Pikmin.
진짜 웃기게 생겼다. 백맨.
Pikmin.
아, 코가 불안해 죽겠어. 열 개, 열 개.
짜잔. 아, 아. 아.
어, 시간이 없네.
귀엽죠?
몇 시인데?
십오 분.
아우, 널널해.
<laughs> 제가 만든 토끼예요. 귀엽죠? 여기는 벚꽃에 운하기를 붙였습니다. 짜잔. 귀엽죠? 귀엽죠? <laughs> 조롱하지 마세요. <laughs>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수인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운악이네요. <laughs>
진짜 운아기.
미치겠네, 진짜.
아, 그리고 이게 물에다가 붙여야 붙겠죠? 운하기가? 어, 아니야. 운하기가 붙, 그냥
운악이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자꾸 울잖아요.
운하기. 안 우는데요?
운악이라고 하니까 그러잖아.
운아기. 안 울잖아요.
예.
<laughs>
아, 진짜 화난다.
빨간색.
저는 저 미피가 너무 탐이 나요. 하영 언니한테 달라야겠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유야, 유. 어, 키링을 다 만들었고 이제 합주를 하러 가야 돼요. 가기 싫어요, 근데. 안 갈래요. 힘들었다. 자, 여기는 명희 언니고요. 언니는 첼로를 연주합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이제 이수 스튜디오 메리 이수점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오늘 합주가 좀 재밌었으면 좋겠는데
원래 재미없어요.
이 악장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뭔가 이 악장을 할 느낌이긴 해요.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laughs>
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 뒤쪽부터 하면요. 그래서 결국 S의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 S부터 한번 어, 강한 데까지 하고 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S입니다. S. 준비. 갑니다. 자, 시작. 하나. 자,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맞춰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내가 잘못 드렸나 했는데 아니었어요. 네, 쉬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